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제 소설로 풀어 쓰기 위해서 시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시를 분석할 때 분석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육하원칙일 수 있거든요.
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거를 먼저 육하원칙으로 상황을 파악하는 게 좋아요. 시를. 시도 줄거리를 뽑으면 더 쉬울 수 있다는 거죠. 똑같이 육하원칙이 되면 소설은 주제, 그죠? 주제는 뭐 이건 연탄재처럼 따뜻하게 살아라, 따뜻한 누군가에게 따뜻한 존재라 되라 라는 걸 테고, 구성하고 문체는 자기 스타일대로 쓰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문체를 할 때 학생들이 가장 좋은 건 나가 돼서 어린 나가 돼서 관찰자로 사람들의 모양새를 이렇게 대화하는 모양새들을 보고서 쓰는 것처럼 쓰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이해되세요?
네.
어린 나가 어떤 에피소드를 보고 그거를 일기를 쓰는 것처럼 쓰는 게 쓰기에는 가장 편해요. 1인칭 관찰자 시점이. 이해됐죠?
네.
자, 그런 상황이면 구성은 인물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 인물이니까 누가죠?
네.
인물, 사건이 있어야 되죠. 사건.
네.
사건 배경이 있어야 되니까. 저 보시면 그 인물은 이건 누구예요? 누가?
음, 누가,
누가? 사건은 뭐야?
뭐, 언제, 어디서,
이 배경이 언제, 어디서? 그러면 여기는 무엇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네.
사건은?
무엇, 어떻게, 왜, 무엇, 네.
연탄에 대한 이야기. 연탄에 대한 이야기. 무엇을, 어떻게 연탄을 배달했다. 배달받았다. 근데 누가 누구에게 줬냐? 라는 거죠.
네.
어?
네.
자, 누가 누구에게 줬고, 언제 배달했고, 어디서 배달했고, 이런 걸로 하면 이 줄거리가 다 된다는 거예요. 그죠?
네.
자, 보시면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에 대한 여러 가지 말도 많지만, 의미도 많겠지만, 삶이란 나 아닌 누구에게, 나 스스로가 아닌 누군가에게 딱 기꺼이 기꺼이 이렇게 막 아낌없이 따뜻한 연탄 한 장이 되는 것. 그럼 한 장만이겠어요? 그죠? 그래서 연탄 배달하는데 이제 연탄은 이제 구공탄이라고 얘기해요.
네.
여기 구멍이 8, 9개가 뚫려 있어요.
음,
이렇게 뚫려 있고 이렇게 돼가지고 새카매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9개 구멍이 뚫리면 구공탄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방구들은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서
네. 네.
이렇게 덮으면 이렇게 여기 부엌이면 벽이 있죠.
네.
따뜻한 불기운이 이렇게 해서 굴뚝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벽이 있으면 이게 방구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방구들.
이 방구들이 선득 서늘서늘 서늘서늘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선득선득하면 조금 약간 냉기가 있는 때, 선득선득 서늘서늘 추운 느낌이 날 때부터 이듬해 봄까지는 뭐라고요? 겨울이죠, 겨울.
그렇죠.
겨울 내내 춥죠. 겨울 내내. 그러니까 시간이네, 이거는.
네.
조선팔도는 공간이네요.
네.
거리에서, 조선팔도 거리에서 이건 공간인데, 그러면 한국에서 공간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따뜻하게 지내는 것이거든요.
네.
연탄차가 부릉부릉. 그러면 옛날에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된, 여기서 여기는 발 하나 있고, 그죠? 여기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있는, 여기다 연탄을 가득 실었었어요.
네.
그래서 부릉부릉하고 연탄차가, 아니면 트럭이었거든요. 뭐 트럭에다가 연탄을 가득 실어 온 다음에, 근데 이게 부릉부릉하고 뭐라고요? 엔진이 부릉부릉 하면서 언덕길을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힘겹게 올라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좋은 걸로 쓰는 건 아니에요. 연탄차가. 배달만 하면 되니까 가까운 거리를.
음.
장거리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거대한 덤프트럭 같은 조금 있는 요새 있는 그 큰 트럭이죠.
네.
그래서 가득 실어놓은 거에 여기에 한 뭐 3분의 1, 뭐 5분의 1, 그러니까 여기에 뭐 100장, 200장 날르면 이만큼 차거든요. 많이도 못 시켰어요. 뭐 1000장, 2000장 이렇게 못 시켰으니까 돈이 없어서.
음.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100장, 200장, 실어가지고 가니고, 여기는 뭐라고요? 만장 뭐 이렇게 실리고. 그래서 연탄집이라는 데 있었어요. 가게마다. 연탄 가게예요. 이 가게가 뭐 있냐면 여기 연탄을 1000장까지 막 다 쌓아놨어요.
음.
축하게.
어.
그래서 해놨다가, 그러니까 공장에서, 연탄 공장에서 실어서 여기다가 배달을 해주면 동네 연탄집에다가 주문을 하면 석유처럼 여기서, 가까운 데는 리어커에다가 실어서 날랐어요. 사람이. 이해되죠?
네.
리어커. 알죠?
네.
손수레 리어커에다가 이렇게 바퀴 있는 데다 날랐고, 조금 그 먼 데는 이렇게 차로 부릉부릉 해가지고 삼륜차처럼 돼 있는 걸로 실어가지고 언덕길 올라가서 배달을 했어요.
네.
그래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듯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럼 사람을 돕는다, 따뜻하게 한다 하는 게 연탄이에요.
네.
자기 몸에 불을 붙여. 근데 이제 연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살았냐면 이렇게 깊게 해서 여기 하나의 연탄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게 빨갛게 달아올랐잖아요.
네. 네.
그 위에다 검은 연탄을 이렇게 올리면 여기 밑에가 이렇게 빈 공간이 있고 여기 불구멍이 있거든요.
네.
그럼 공기가 들어가면서 여기서 산소가 이렇게 구멍을 통해서, 그래서 구멍을 잘 맞춰야 돼요. 여기 9개 구멍을.
그러면 여기서 탄산소가 여기로 빠져서 나가는 거고, 그래서 여기에 이게 금이 가잖아요. 그럼 연탄가스가 스며들어가지고 중독되고 막 그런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일산화탄소 중독돼서 실려가기도 하고 막 그랬죠. 이해되세요?
네, 네.
그러면 이게 막 이렇게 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빨갛게 달아오르면 이게 다 탔어요, 거의.
아,
그러니까 검은색이 잘 타면 흰색이 되는데, 뭐 흰색은 아니고 회색도 아니고 그냥 그 분필 노란색하고 흰색하고 뭐 서로 섞어놓은 정도의 그 정도 색깔로 하얗게 차요.
갈색?
잘 타면 하얀 느낌이 좀 나고 뜨거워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연탄 뚜껑을 빼고 여기다 냄비 놓고 국 끓이고 밥 끓이고 그런 거거든요. 이해되세요?
네, 네.
따뜻한 밥하고 국물 퍼먹으면서도 몰랐네. 그러니까 밥하고 국한 것도 연탄 위에서 했다고요.
음,
그러니까 온몸으로 자신을 태워서 한 덩이, 이 재죠. 그럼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걸 먼저 꺼내야 돼요.
네,
빨간 거를. 꺼내놓고 여기다 놓고 빨갛게 이제 타고 있죠.
네, 네.
그러면 요거를 꺼내가지고 버려요. 바깥으로 꺼내서. 그러면 요거를 이 밑으로 넣고 쇠 검은 연탄을 여기다 이렇게 맞춰서 놓고 여기다 불을 살짝 열어놓으면 여기에 계속 타다가 그냥 옮겨 붙어요.
네.
그런데 어떨 때는 이걸 꺼내면 이 두 개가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연소하면서. 그럼 이걸 툭툭툭툭 때려주면 툭 떨어져요.
음,
그러면 이 흰 거를 버리고 요 타고 있는 건 밑으로 들어가고 검은 연탄을 일로 넣는 거예요.
음, 네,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 검은 연탄이 있는데 요 검은 연탄이 흙덩어리나 흙이나 마찬가지예요. 흙. 어떻게 보면 그냥 흙덩어리랑 똑같아요. 부수면. 이해되세요?
네,
근데 요 흙덩어리인데 요거를 버티면 이게 지저분하잖아요. 먼지도 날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수북하게 쌓아놔요.
네, 네, 네.
쌓아놔면 이제 청소 아저씨들이 이걸 다 담아갔어요.
음, 네, 네.
이해되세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흙덩어리예요. 흙덩어리. 쓸데없는. 그러니까 이걸 버리기도 하는데 사람들은 이걸 발로 뻥 차기도 하고 재미로. 그래도 흙 날리는 거니까. 여태까지 나는 누구에도 연탄 한 장처럼 이렇게 뜨뜻하게 누군가를 도와주고 이렇게 데펴주고 했냐는 거죠.
음,
생각하면 삶이란 산산이 으깨이는 일. 그런데 이게 뭐냐면 눈이 내리잖아요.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럼 흙 위에다가 뭐 모래 흙이나 마찬가지라고 했죠, 이거를.
네, 네. 네,
여기에다가 연탄재를 깨트려요. 그러면 여기 모래 같은 게 이렇게 흙처럼 있죠. 그럼 사람들이 덜 미끄러지죠.
네, 네,
그래서 눈 내려올 때 눈이 내려서 미끄럽죠.
네.
근데 여기 보면 언덕길이었죠, 언덕길.
그렇죠.
여기 미끄러질까봐 여기다 연탄재를 깨서 흩어줘요.
나,
으깨어졌죠. 그래서 이른 아침에 사람들을 지나갈 때 누구는 마음 놓고 걸어갈 수 있게 길을 만들어줬죠. 마지막에는.
나,
이해됐어요?
네네.
자, 그러면 이걸 소설로 어떻게 쓰면 되느냐? 자, 한 장면이에요. 자, 처음에는 누가 있어야 돼요?
연탄?
이렇게 연탄 차가 있어야죠. 부릉부릉.
그렇죠.
그러면 연탄 차를 언제쯤에? 초겨울에, 아, 가을에, 늦가을에, 아니면 초겨울에, 아니면 좀 작년에 남은 게 좀 뗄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초겨울이 적당하겠네요.
음,
초겨울에, 내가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부릉부릉 하고 언덕길을 올라서 연탄 배달 왔어요. 그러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시간 배경은 초겨울인데, 예? 부릉부릉 하고 연탄 배달 왔어요. 하고 그러니까, 저희 연탄 안 시켰는데요. 그러는 거야.
음,
그랬더니, 아, 저기요. 이 언덕이잖아요. 여기. 여기 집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네.
여기에는, 김씨 아저씨가 200장 배달해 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제? 김씨 아저씨가 이쪽으로, 여기 아니면 김 사장님이 200장 배달해달라고 했다고, 연탄 가게로 전화 왔었다고. 그쵸?
네.
그러면 이 김씨 아저씨하고 여기 우리 집하고 사연을 하나 상상해서 그려주면 되겠죠? 우리 집.
그렇죠.
근데 엄마가 부릉부릉 해가지고 딱 와서 배달 왔습니다. 그래서 난 집 안에 있는데, 집 안에 들어있는데, 어?
네.
아, 연석 배달 왔습니다. 그러면서 도란도란 얘기하잖아. 그 배달부. 배달하는 사람이 차를 끌고 온 다음에 이걸 다 날라서 이 집이 있으면 집 옆에 이렇게 처마에 이렇게 비가 안 들든지 하든지 아니면 조그마한 창고 같은 데 있지.
네.
관 같은 데다가 여기다 연탄을 쭈르륵 이렇게 싸놨어.
네.
아니면 부엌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궁이가 있잖아. 연탄 때는 요쪽 한쪽에다가 연탄을 수북하게 싸놨어.
네. 음,
검은색을. 그러면 아저씨가 여기 이제 부엌 문이 있으면 배달해갖고 여기 다 달라서 여기다 차곡차곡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해서 위로 싸고 옆으로도 싸고 해서 싸주지.
네네.
그렇게 싸주면서 근데 이게 김씨 아저씨가 우리한테 배달하는 거, 아유, 김 사장님 고맙네. 그러면 물어보잖아. 어떻게 김 사장님이 여기다 배달을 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아, 그 전에 김 사장님네, 상당해가지고 가서, 한참 동안 이렇게 다른 사람도 바쁜데도 일을 해줬더니, 예? 예? 그냥 품삯처럼 뭐 받아가라고 그러는데 안 받아왔더니 그게 연탄 배달을 하나 보네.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그렇게 쭈루룩 해가지고 이제 우리는 기대하지 않았던 연탄이 막 온 거죠.
네.
그러면서 보글보글 밥도 끓이고 국물도 퍼가지고, 그지?
네.
연탄으로 해서 나한테 갖다 주지?
네.
그래서 엄마가, 그죠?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와, 연탄을 이렇게 보글보글 끓였더니 훨씬 맛있게 이렇게 잘 지냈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야, 이렇게 연탄은 굉장히 소중한 거야, 이런 생각을 좀 하겠지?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이게 눈이 내려가지고 간밤에 얇게 눈이 내렸는데 거기 위에 연탄이 깔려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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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니까 우리 집 이렇게 문이 있는데 보통은 여기다 연탄을 이렇게 두 개씩 네 개씩 이렇게 싸놨는데 이게 다 없어진 거야.
네.
쭉 펼쳐져서.
아,
그래서 와, 연탄은 따뜻하게 해줬는데 간밤에 나를 따뜻하게 해던 애가 쭈루룩 깔려가지고 이걸 밟고 가니까 조금 미안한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지.
네.
이른 아침에. 이해됐어요?
네.
어허. 그렇게 이렇게 상황에서 누가 존재를 하는가, 요 안에 있는 것들을 보고. 그러니까 어떻게 써주는 거라고? 초겨울에 뭐라고?
초겨울에.
연탄차가 부릉부릉 오는 거지. 갑자기, 그지? 쌀쌀해졌는데 하고.
네.
어? 근데 이제 연탄이 조금 있을 때는 아껴져서 이 불을 약게나 약하게 열어, 이거를.
네.
그럼 뜨뜻하지가 않아. 이해돼?
네.
조금만 열어. 그럼 연탄이 조금씩 타. 이 불구멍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회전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휙 돌리면 이 구멍이 이렇게 좁아지거나 넓어져.
네. 네.
이렇게 조만큼 하면 조금 조금씩 천천히 타러 오래.
그렇죠.
이렇게 확 열면 막 뜨끈뜨끈해져. 이 열은 공간이 이렇게 많아지면.
그렇죠.
이해됐죠?
네.
그래서 살살 연탄이 없으니까 엄마가 아꼈대는데, 아, 오늘 연탄 들어온 날이라고 따뜻하게 푸르푸르 뚫어놓고 막 끓이는 것도 맛있게 끓여주고 그러니까 와, 연탄 있어서 좋다 하고 보면 이게 이 부엌에, 아까 어디 있어? 부엌에 여기에 이렇게 연탄을 쌓아놓으면 되게 흐뭇해.
음.
쌀이 있고 연탄이 있으면 충분히 된장만 있으면 끓여가지고 국 끓여 먹든 국 끓여 먹든 뭐 하면서 살 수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난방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그래서 연탄 한 장에 150원, 80원, 30원 뭐 그렇게 하면 몇만 원 줘야 되잖아.
네.
그래서 잔뜩 들여놓고 그랬다는 거지, 겨울에.
음.
그리고 연탄을 일찍 들여놔야 연탄이 좀 말라. 그래야 잘 붙어. 공장에서 바로 나오는 건 물기가 조금 있어.
음.
그러니까 습기가 약간 있어서 빨리빨리 붙지는 않아. 이해됐지?
네.
근데 여기다 보관을 해놨던 것은 조금 오래 묵은 것은 습기가 말라가지고 잘 탄다고.
음.
처음에 찍을 때도 당연히 이게 물기가 좀 있어야 이걸 확 찍어내지.
그렇죠.
푸석푸석한 걸로 안 되지.
그렇죠.
그러니까 찍어내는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연탄 가게에도 있지만 집안에서도 이렇게 싸놓기도 한다고.
음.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런데 이런 사실.
이런 배경 지식이 없으면 소설을 어떻게 써?
모르죠.
자, 그러니까 뭐라고? 이렇게 뭐가 있는데요? 이렇게 언덕배기에 있는데 우리 집이 있고, 그죠?
네.
여기 밑에 이제 대로가 있는 여기께는 뭐라고? 김 사장님도 있고 연탄 가게도 있는데 엄마가 연탄 가게를 보면서도 아, 연탄 드려야 되는데 지금 목돈이 나가니까 돈이 없네 하고 들어오고 해서 이렇게 조금 있는데, 에?
네. 그렇죠.
부릉부릉 하고 엄마 생각은 그렇겠지, 그지?
네.
그래서 이제 올라오고 그러는데 부릉부릉 뭐 이런 생각이 잠깐 들겠지. 엄마는 언제 연탄치 하고 돈 계산하면서 가기도 하고 가계부. 근데 부릉부릉 소리 듣고 배달 왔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는데 뚝뚝뚝뚝 배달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 안 시켰는데? 그랬더니 여기 김 사장님이 시켰다고. 여기 대신 해준 거야. 따뜻한 연탄으로. 호의로. 나도 뭐 했으니까. 김 사장님 어려운 일 있을 때, 그지? 상당했을 때 가서 3박 4일 동안 거의 막 그 가족처럼 일을 해주고 그랬으니까.
네.
그래서 뭔가를 주고 싶은 거잖아. 주고 싶은데 줄 거는 안 받고 돈도 안 받을 거고 그러니까 연탄을 배달시켜 준 거지. 그러면 돈을 빠꾸 할 수는 없잖아. 돈은 다 치른 거고.
그렇죠.
그래서 연탄을 해주니까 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존재가 된 거지.
네.
아, 그렇게 되고 엄마가 이제 이거를 열어가지고 서늘했었는데 선득선득 조금 했었는데, 그지?
네.
활활 따뜻해지고 이렇게 부글부글 국도 끓이고 밥도 퍼주고 그러면서 따뜻하니까 아, 그래서 오늘은 따뜻하게 자라 연탄 많으니까, 그지?
네.
그렇게 따뜻하게 자라 하고 있어서 이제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눈이 오는 것 같아. 그래서 잠들었는데 아침에 이 엄마가 이 연탄재를 여기다 깨가지고 쭉 뿌려놓으니까 그걸 밟고 가면서 와, 저렇게 어제 저녁에 나를 진짜 그렇게 따뜻하게 재워줬던 연탄인데, 에? 온몸을 희생해서 내가 이렇게 안 미끄러지고 걸어가게도 도와주는구나. 참 고맙다 하는 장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소설이라고.
음.
왜 그러면 이 시를 소설로 바꾸느냐? 뭐 사건도 있어. 이렇게 소설로 바꾸는 거는 이렇게 사건이 있을 법한 것만, 서사적인 느낌이, 서사적인 구조가 조금이라도 들어있어야 이거를 소설로 바꾸지.
네.
그게 아니면 육하원칙을 다 상상하기 힘들잖아.
그렇죠.
근데 이 시를 이렇게 소설로 바꿔보는 순간, 아, 소설에 나오는 육하원칙을 뽑아내고 시도 상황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수업이 되는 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시를 소설로 바꾸라고 숙제를 내는 거야.
음.
이해되세요?
네.
자, 이게 뭐죠? 안도현의 연탄 한 장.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